자, 오늘은 천구백오십 년 흥남철수 작전, 그중에서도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기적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이건요, 중공군한테 포위돼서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였을 때 군인뿐만 아니라 피란민 십만 명을 구해낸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해상철수 작전 중 하나로 꼽히는 이야기입니다. 첫 번째 핵심은 군사적 판단을 넘어선 인도주의적 결단이에요. 사실 당시 지휘부 입장에선 피란민 십만 명이 작전에 엄청난 부담이었겠죠. 근데 미 제십 군단의 고문이었던 현봉학 박사가 알몬드 군단장을 붙잡고 이 사람들을 그냥 죽게 내버려둘 겁니까? 라면서 끈질기게 설득한 겁니다. 결국 알몬드 장군이 결단을 내려요. 군수물자 대신 피란민을 태우라고요. 바로 이 결정이 십만 명의 생명을 구하는 시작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바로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기적 같은 항해 그 자체입니다. 이게 원래 승객 열두 명을 태우는 그냥 화물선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에 무려 일만 사천 명의 피란민을 태운 거예요. 단일 선박으로 가장 많은 사람을 구조한 기록으로 기네스북에도 올랐죠. 더 대단한 건 레너드 라루 선장이 피란민 한 명이라도 더 태우려고 배에 있던 군수물자를 전부 바다에 버리라고 명령했다는 사실이에요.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이 기레밭을 뚫고 사흘을 갔는데 단 한 명의 사망자도 없었습니다. 오히려 배 안에서 아기 다섯 명이 건강하게 태어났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이 기적이 시대를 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. 당시 이 배에 놀랍게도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모님이 타고 계셨습니다. 그래서 훗날 문 전 대통령이 흥남 철수가 없었다면 제삼도 시작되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하기로 했죠. 그리고 이 기적의 항해를 이끈 라루 선장은요, 전쟁이 끝나고 바다를 떠나서 수도원에 들어가 평생을 수사로 보냈다고 합니다. 절망적인 전쟁 속에서 이루어진 한 척의 배, 그리고 지휘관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 일만 사천 명의 생명은 물론이고 한 나라의 미래까지 실어 나른 겁니다.